하나, 둘, 셋. 오늘은 뭐 먹지?
오늘은 뭐 먹지?
간단 간단
간단 간단 초간단!
오늘 재료 다 준비해 오셨나요?
네. 이거 무식한.
와, 아, 뭘 준비했습니까?
제육볶음을 할 겁니다. 너는 라면을 하네.
아니, 라면보다 훨씬 어려운 라볶이 할 건데?
<laughs> 초간단 요리 대결 십 분 안에 여러분의 요리를 마치셔야 됩니다.
이 사람은 이길 수 있어요.
오.
왜, 왜 나는 이길 수 있어?
그냥 자신 있어.
<laughs>
아니, 근데 이거 재료만 준비하라 그래놓고 양념할 거리는 어디 있죠?
양념 좀 줘.
너무 무리한 거 아닙니까?
다 비벼네.
역시 간단간단 초간단 요리에는 다
<laughs> 그 앞에 여러분들한테 드린 다비벼 소스가 아주 매운 고추장 소스인데요. 그 안에 기본 양념이 다 돼 있으니까 아무 때나 넣어서 쓰시면 됩니다. 준비됐나요 그러면?
다 비벼. 예, 됐습니다.
그거 하나면 십 분 안에 가능하겠죠?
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 나 두 개만 줘.
준비 시작! 초간단 요리 시작! 십 분 안에 완성하셔야 됩니다! 퍼포먼스.
양념을 잘 벨 수 있게 살짝 칼집을 내주고.
저는 떡을 먼저 불리도록 하겠습니다. 떡을 불릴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이게 양념을 재어야 돼. 빨리.
팔 분대 지나고 있습니다.
진짜?
아씨.
아, 손 떨려.
물, 물 확 들어왔나요? 아, 아니, 오, 해링님은 음식 좀 해보셨나봐요? 이 단 썰기 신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.
아, 너무 도마 너무 다 차지한 거 아닙니까?
예.
파는 이렇게 가위로 자르려고.
지 초간단 요리니까.
절대 절대 빨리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.
지금 육 분, 육 분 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육 분 십 초. 거의 뭐 해리 망했죠? <laughs> 당근 까고 있습니다. 지금, 지금 당근 깔 때가 아니에요, 지금 내가.
양파 좀 드릴게요.
안 돼!
알죠, 지금.
당근은 금방 안 익어갖고 얇게 썰어야 돼.
근데 해리 형 엄청 잘해요.
엄청 그러게. 잘하고
너도 그런 말을 좀 하란 말이야. <laughs> 양파, 양파, 양파.
어, 이제 좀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, 이제.
너?
너 후라이팬!
너, 너.
후라이팬!
어, 이거랑 아, 이제 다비벼를 쓸 때가 왔습니다. 어, 어떡해, 이거 좀 더 대줘.
안 돼. <laughs> 몰라.
수학.
아니 근데 이거 후라이팬이
오, 오.
거의 다 됐어, 거의 다 됐어.
떡볶이 냄새 나나요?
어, 다비벼가 딱 들어갔을 때, 아, 주인님 나는 지금 라볶이가 되면 되는 거죠? 하면서 알아서. 근데 약간 매콤한 게 좋으니까 좀 더 넣으려고.
지금 사 분 지났어요, 사 분.
지금 설탕을 안 넣었기 때문에 양파를 많이 넣어.
아, 지금 넣을까요? <laughs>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지금 넣는 게 좋겠죠?
다비벼 막 무한 투척하고 있는 해리입니다.
넣어야겠다.
아, 근데 맛있겠다.
오빠 설마 이걸 이렇게 더 넣으려고 했어?
끓으면 빨리 익혀야 되니까.
오.
어, 나도 이런 거 필요해. 이제 됐을 것 같아.
<laughs> 야! 이제 이제 이제, 이제 그거 하고 있던데.
<laughs> 익었어, 익었어.
기다리는 거
자, 지금 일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.
어떡해.
일 분 사십 초?
네, 일 분 사십 초 남았습니다. 과연 완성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것인지.
아, 안 졸아가지고 이거 어떡해.
<laughs> 다 비벼. 다 비벼 지금 거의 한 다섯 통 쓰신 것 같은데요? 냄새 맛있다. 냄새 진짜 맛있다.
라볶이 냄새입니다.
<laughs> 이십 초!
몇 초? 몇 초?
접시에 담으셔야 됩니다. 접시에! 접시에 담아야 돼요. 접시! 자, 칠 초, 육 초, 오 초, 사 초, 삼, 이, 일, 땡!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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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아, 깨, 깨 너무 많이 넣었어.
십 분 초간단 요리가 완성이 됐네요. 요리 평가 전문가 김형훈 대표님을 모셨고요. 식사 전문가 황준원님을 모셨습니다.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보고 어떤 게 더 맛있는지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먼저 음. 와, 이게 빨간데요? 이게 빨간 게 이게 다 비벼라서 빨간 건지 안 익어서 빨간 건지. <laughs> 음, 예상 외인데?
맛이 없지?
고기가 지금 안 익은 것 같습니다.
음, 예상 외로 안 익었어요.
엄마 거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엄마 미, 엄마 미안, 엄마 미안해. 엄마 영상 안 볼 거지? 미안해 엄마.
와, 맛있겠다.
국물이 한강 수준입니다.
<laughs> 음, 맵다 근데. 매워서 만족스럽다.
떡은 익었나요?
내 떡을 익은 것 같아요.
어, 숟가락이 자, 계속 가요, 그죠?
자꾸 가죠?
음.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저희의 평가 시간. 빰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바바밤 빰빰. 일 번 제육, 이 번 라볶이. 숫자를 적을게요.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 하나 둘 셋 하면 오픈해주세요. 하나 둘 셋, 따란!
뭐야? 뭐야?
일, 이, 이.
라볶이!
라볶이 승리입니다. 예.
네, 보시다시피 제가 우승을 했고요. 저분은 궁시렁대면서 설거지를 하고 계십니다. 뭐라고? 뭐라고? 안 들려. 앞으로도 저희 초간단 요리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은 이만. 오늘은 뭐 먹지?
간단 간단.
간단 간단 초간단!
갔다 갔다 좋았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.
뚜루루루루.
오늘은 뭐 먹지? 간단 간단. 오늘은 뭐 먹지? 간단 간단 초간단. 네, 지금 방금 촬영 마쳤고요. 오늘 어, 저번에 맛있는.